여러분, 우리가 직분과 사명에 따라 사는 데에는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외부로부터 이 고난과 고통이 당하기도 하고, 또한 내부로부터 오해를 받기도 하고 시기와 질투를 또한 받기도 합니다. 이런 일을 만나면 우리는 낙심할 때가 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들어온 이 거짓 교사들로부터 도전과 공격을 받았습니다. 아니, 바울은 예수님의 12 제자도 아닌데 왜 사도이냐? 바울이 무슨 자격으로 복음을 전하느냐? 이런 도전과 공격으로 바울과 바울이 전한 복음을 훼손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도전과 공격에도 바울은 직분자로서 넘어지지 않았고 또 자기에게 주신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향하여 달려나갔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직분과 사명자로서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오늘 본문은 바울이 자신을 변호하는 그런 내용인데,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직분자와 사명자로서 교훈을 받고 또 기도 제목을 삼기를 원합니다. 먼저 우리는 싸움의 대상자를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전하면 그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고 믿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심지어 우리를 향해서 이상한 사람이다 그렇게 취급하기도 합니다. 이런 실패를 경험하게 되면 우리는 힘이 쭉 빠집니다. 여러분, 이럴 때 우리는 잘 알아야 합니다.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고 우리를 대적하는 그 뒤에는 바로 마귀와 악한 세력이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오늘 본문 3절과 4절에 보면, 만일 우리의 복음이 가리었으면 망하는 자들에게 가리어진 것이라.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여러분, 마귀와 악한 세력은 이 그리스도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도록 이 사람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하게 하고 믿지 못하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때로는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것은 그 복음이 하나님으로부터 오지 않아서도 아니고 복음을 전하는 우리에게 잘못이 있어서도 아닙니다. 또한 복음에 어떤 약점이 있어서 그런 것도 아닙니다. 이 세상의 신 마귀가 이 사람의 마음을 어둡게 해서 복음을 보지 못하게 하고 듣지 못하게 가로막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멸망으로 이끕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복음을 제대로 알고 제대로 믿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건 우리가 똑똑해서가 아니라 어떤 자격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늘 말씀 6절에 보면 어두운 데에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예수님을 알고 그 예수님의 영광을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일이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귀와 악한 세력이 물려가고 이 사람들의 마음에 복음의 밝은 빛이 비추어질 수 있도록 우리는 늘 기도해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마귀와 악한 세력과 싸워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이 사실을 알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 주시는 힘으로 우리에게 주신 직분과 사명을 잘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음은 직분과 사명자로서 정체성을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한순간이라도 우리가 어떤 사람인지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직분자와 사명자가 된 것은 하나님의 긍휼을 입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 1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이 직분을 받아 긍휼하심을 입은 대로 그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원래 바울은 복음의 대적자였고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다메섹으로 가는 도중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삶이 완전히 변화되었습니다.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던 바울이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입고 복음을 전하는 일꾼이 된 것입니다. 오늘 말씀 5절에 보니까 우리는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의 종된 것을 전파함이라. 바울은 하나님의 긍휼을 입었기에 복음을 전하는 것으로 자기의 영광을 구하거나 어떤 이익을 얻고자 하지 않았습니다. 복음은 오직 예수님이 이 세상에 유일한 구원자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는 일입니다. 그리고 자신은 그 일에 종이 되었다. 그것을 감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일이 잘 되면 어느새 이게 내가 이룬 일이라고 생각하고 자신의 자랑하고 높일 때가 있습니다.
세상이 알아주기를 원합니다. 그런 기대가 충족되지 않으면 서운하고 불편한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나를 자랑하거나 나를 높이는 그런 사람이 아니고 예수님을 전하고 예수님을 높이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종으로 섬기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 세상에 섬김을 받으러 오신 것이 아니라 죄인들인 우리들을 섬기려 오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생명을 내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의 길을 열어놓으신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는 이런 예수님의 복음을 위해서 사는 그런 직분자와 사명자로 부르심을 받고 세움을 받았습니다. 그러니 우리도 예수님처럼 그 섬김을 본받아서 종이 되어 섬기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마땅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구인가, 그리고 나를 세우시고 나를 보내신 분이 누구신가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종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종이라는 이 정체성을 가지고 우리가 여러분 종의 자세로 살아간다면 고통과 오해와 도전과 공격에도 묵묵히 우리에게 주신 직분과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은 우리를 복음을 위해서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복음이라는 하나님의 진리를 전하고 하나님의 빛을 전하는 귀한 일꾼입니다. 우리가 수고하고 희생하는 것을 통해서 주님의 생명이 전해지게 될 것이고 주님의 주권이 선포될 것입니다. 이런 일을 우리 모두가 잘 감당함으로 주님의 인정과 주님의 상급을 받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